오케이.
저 자폭 있음?
EMP가 있습니다. 좀 있으면.
야, 나.
다 써야지.
근데 뭐 컨디션 그렇게 나쁜 건 아니에요 오늘. 네. 오늘 뭐 하는지는 나중에 뭐 알려주겠죠, 저 양반이.
사람 말하는데 답도 없노. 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네, 두얼간이 버스 태우기 하려고 합니다.
됐나요?
는 아니고 퇴물 3인큐가 뭉쳤는데요. 현재 브론즈 구간 픽률 꼴찌 솜브라, 그랜드마스터 구간 픽률 꼴찌 모이라, 그리고 디바는 괜찮은데? 하여튼 이 퇴물 3인큐 셋 다 팟찌 각자 영웅으로 그 팟찌 못 먹는 사람은 닉변할까요? 퇴물로?
가지.
팟찌 이번 판은 제가 먹고 가겠습니다.
예.
딱 세 판만에 끝냅시다.
이번 판은 제가 팟찌 저 좀 몰아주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예. 눈반이는 나 진짜 솜브라 하면서 져본 적이 없다 진짜로.
<laughs>
기억상실증인가?
들어가 볼까? 들어가자.
하나. 아, 하고 나.
야, 로드 씨발 지하 봐들아.
이거를 왜 저기다 튕기냐?
지하 봐봐.
트롤이냐?
아니, 일 안 한다고 뭐하노?
지하 오라고 이 미친놈들아.
지하 뭐?
시작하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지하 오라고. 잡아.
아유.
잡아!
아니, 윈스턴.
나이스. 아니 이 새끼들 뭐 귀에 순대 꼽았나 뭐 한 번만 말하면 안 듣노.
<laughs> 순대 맛있겠다.
예.
야, 뭐가?
몰아볼까? heal pack heal pack, 이 모이라 일로 와봐, 모이라 일로 와봐.
예.
알겠다, 알겠다.
야, 여기 숨어있어요 님들아.
야야야, 너 개피야.
이거 같이 가죠.
야, 그 감 뒤지는데.
아니, 바보 개피야, 같이.
아, 저 모이라 어디 갔어?
아, 여기 숨어있어요 님들아.
이거 같이 와.
야야야, 너 개피야.
아, 저 모이라 어디 갔어?
아니, 바보 개피야, 같이 또 가자고. 아니.
아니, 이거, 아, 야, 잠깐만. 이거 어떡합니까? 딱 총싸, 딱 총싸, 딱 총싸. 맥크리필, 맥크리필, 맥크리필.
나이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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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있다.
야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자리야 뒤에. 자리야 잡아라 빨리.
자리야 잡아. <laughs> 야, 다 잡아.
좆됐다.
나이스.
EMP on, EMP on. 이거 EMP 자폭해가지고 지금 남조온들 시키는 거 아이가 이거.
우리 어떻게 올라가지? 호그 그래 빠짐, 호그 그래 빠짐. 자폭 15%.
똥똥똥똥똥 똥똥똥똥똥
빨리 좀 채워보세요 제발.
아, 나 디바 힐 좀, 아, 디바 heal.
뭐 하는데?
똥똥똥똥똥. 야, 이거
Nice, nice, nice. 다음 턴에, 다음 턴에, 다음 턴에 가면 돼. 다음 턴에 가면 돼. Nice, nice, nice.
아니 뭐고 뽕.
저 자폭 금방 채우겠습니다.
야,
좀만 기다려주세요.
아니 그냥 지 파츠 찍을 생각밖에 없네. 게임 이겨야 되는데 지금. 아니 이거 자폭 어째 기다리는데. 와, 저 빨리 신고하세요. 저마저 기다린다고 게임 다 터지겠다 이거.
아, 나 자폭 있음.
아니, 게임 안 해.
할만한가?
와, 보세요.
아, 나무늘보 진짜.
이게 저 파츠 중에 최후입니다.
와.
예. 34kill.
아, 집에 가야겠다. 밥 먹고 자야겠다, 씨.
아니 이거 너무 불리한 거 아닙니까 이거. 솜브라 씨 파츠 어째 먹노 얘들아.
아, 감사합니다. 가자.
막아볼까나. 이제 뭔가 좀 조합이 안 좋네. 아나 원힐이네요. 좆됐습니다. 얘네 게임 못하겠다.
메르시나 하세요. 메르시 원힐 하세요.
원희는 모이란데.
모이라 하세요, 그러면.
아니 모이라 하지 마세요.
라이트 와서라 너 파츠 먹고 싶어서 안 달라면
아나 하세요 제발. 모이라, 아니 모이라 하면 이거 힐이 안 된다. 진짜 게임 터진다.
힐이 와한테도 모이라가 힐량이 더 높은데.
근데 솜브라도 왜 자꾸 1탓 하는 거예요?
그니까 당신은 그 알아서 하시면 되지
heal pack 먹는 영웅 아니에요?
야 이 도라이들아, 원래 솜브라는 원래 선정치 가기고 봐야 돼요.
왜 자꾸.
그래야지 정치 안 당합니다.
시심이한테는 기대를 하지 마세요.
모든 게 남 탓이에요 그냥.
힐러가 시심인데 뭐 자꾸 힐 받을 생각을 합니까?
맞아. 에? 깍두기인데 뭘 자꾸 할락합니까? 에?
EMP on.
EMP on, EMP on, EMP on.
아니 방벽 때문에 궁을 못 채워 이거. 기다려볼게요.
탱커한테 박습니다. 탱커한테. 멀리서 후추 좀 뿌려봐봐. 아, 빨리 채우세요 제발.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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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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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콤비네이션. 오케이.
한 번 더 라인 해킹 가능할 때 말해주세요. 저 자폭 있음.
EMP가 있습니다. 좀 있으면
나
마지막 한타인데 못 본
EMP 온다, EMP 온다.
알았어.
거만 궁 다 써야지.
내 잔다, 씨, 이 새끼.
보고
아니 EMP 궁 다 써야지.
내 잔다, 씨, 이 새끼.
아니 EMP 빨리 썼으면 무조건인데.
나무늘보에게 파츠를 주지 않겠다라는 의지.
오.
<laughs>
와, 한 판에 이기기 존나 힘드네. 이거 오버워치 잘못 만든 게임이다 얘들아.
뭘 한 판 이기기 힘듭니까? 선생님이 이것저것에서 EMP만 똑바로 썼어도 진작에 막았습니다.
님 혹시 악성 정치 유저인가요?
또 거기서 안 막았겠습니까?
한 명의 유저의 그 실수를 곱씹어가지고 그렇게 정치를 하는 그 악성 유저인가요?
EMP만 똑바로 썼어도
당신 같은 유저들 때문에 이제 오버워치 유저들이 많이 줄었습니다.
막았네.
당신 같은 사람이 없으셔야 됩니다, 오버워치에서요.
아, 다 말씀하셨나요? 어우, 깜빡 졸았네.
<laughs> 예.
자폭 90%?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폭 93%?
EMP랑
쭉 다음 턴에 EMP 자폭.
아, 겐지가 잘하시네. 위도우 절끝 로드호그를 해킹을 해주세요.
우리 포항 절끝 대박이야.
로드, 아씨.
아니 바스티온한테 죽으니까.
때려쳐라 그냥. 예, 좋습니다. 키보드 다 때려 부수고 그냥 때려치세요.
<laughs> 네.
개병 진짜 맨 뒤지는 그만하고 손가락 아파 죽겠구만 진짜. 씨.
<laughs>
더 부르면 내 하라 안 한다.
EMP 자폭 준비됐나요? EMP 자폭 준비됐어요?
힐러 없냐?
EMP 자폭 준비됐어?
준비됐지, 준비됐지, 준비됐지.
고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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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이거지!
예. 준비됐지, 준비됐지, 준비됐지.
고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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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이거지! 한 번 맞추기 드럽게 힘들어.
예. 아니 이거 진짜 팀원 똥 닦는 거라니까요, 여러분들.
<laughs> 닦으세요, 계속.
아니 약간 조미료 같은 느낌이에요, 이게. 오케이.
나이스.
아, 이걸 한다.
아, 진짜 이거 무슨 뭐 또 뭐 나무늘보 자폭 나오겠지. 가 아니라 좆됐네. 네. <laughs> 아니라 좆됐네. 잘하네. 나 화장실 좀 갔다 오자. 네.
바로 놀린 거 봐라. 싸가지 귀엽다.
오케이.
<laughs>
아까 리아트 이것점에서 EMP만 제대로 썼으면은 같이 먹었는데 나도.
맨날 꼭 지난 거 같고 남 같고. 마, 30살 먹은 형님한테 임마 그러는 거 아니야 임마. 이제 앞자리도 바뀌었는데 임마 대우 좀 해드리고 해야지.
30살이면 다야? 넌 언제 형님 대접을 해줬는데?
안 해줬지. <laughs> 앞으로도 해줄 생각 없지.
<laughs>
형님도 이게 대접을 받으려면 뭔가 형님 노릇을 해야 되는데.
아, 삐라님이 또 솜브라 잘해. 잘하기는.
형님 나무늘보가 형님 족같이 생겼다고. 아, 죄송합니다.
아, 불쌍하다 진짜로. 좀 많이 도와주십시오 여러분들. 족같이 생겼는데. 왜?
<laughs> 공법 줄게 이걸로 메르시로.
오지 마라. 미쳤나. 왜 오는데 여기를.
왜요? 공법 꽂아주면 더 공 빨리 차잖아요.
와, 이 미친놈인가 이거.
<laughs>
예. 얘들아 이길 수 있다. 젠야타 필.
위도 훅 빠짐. 위도 훅 없는 거.
젠야타 억지로 잡아버리기. 아나가 힐 주는데도.
오케이.
야.
하나빌.
아니 진짜
아니 공버프를 꼽지라고 힐을 꼽으세요.
뭐고 이거는.
미친 뭐하는데 진짜 메르시.
아니 힘이 뭐 대가리 뚫려 한 방 뒤져보고 뭐.
그따구로 할 거면 빼세요 메르시 새끼야 임마. 뭐하노 임마 뒤에서.
아니 뭐 계속 다 떨어지는데 그거 뭐 방으로 들어간다고 삽니까? 말 같지도 않은 개소리라고 한다 너.
라인해킹 지금 가능한가요?
오!
아니 진짜 씨.
이건 진짜 리얼 던지는 거다.
그러니까 솔직히 개트롤이다 이거. 오 나이스.
야 바스 딜 미쳤노. 팝콘 대삐다. 예, 설아님 thank you.
오케이?
오!
예.
Do you know 각폭?
야 바스 딜 미쳤노.
오 나이스.
팝콘 대삐다. 예, 설아님 thank you.
오케이? Do you know 각폭?
예. 뭐지? 각폭 유튜브 좀 봤나?
거기 토르비욘 채널 아닌가요?
<laughs>
예.
야,
미시네.
디나드 컷!
미시네.
나이스.
아니.
라인암 데킹!
오케이.
팟찌인가? 이것이 바로 자신감. 야, 갑자기 손 풀리는데. 디나다 뒤에 라인해킹!
와, 이거 로드고 똥오고 똥오고 에바지.
라인해킹!
아니 안 된다.
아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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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필.
한조 해킹!
와, 그래갖고 아, 뒤에 정리 좀 해주세요, 솜브라님.
아, 스바클 뭐하노 진짜로. 디나다커! 가속도를 이용한 바로 째기 잡고 아나까지 잡기. 잡았고 나이스. 한조까지는 한조 필. 한조 컷! 나이스. 거의 신출귀몰 미친놈들아. 제발 1인분 하세요. 피하기. 예, 이게 씨발 솜브라 아닌가요?
와, 저 안 되겠죠.
예? 잡으세요 빨리 로도그. Nice. EMP 옴.
라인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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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까지.
바로 EMP 조지세연 들어가세요 빨리.
EMP 왜 쓴 거예요? 누구 들어가라고 EMP 쓴 겁니까?
흥분했어요.
nice, nice, nice,
와 진짜 패고 싶다 진짜로. 똥쟁이 새끼들 이거 완전 이거 기저귀도 없어요.
파치! 나이스!
와, 나이스.
이거지!
퇴근하자, 퇴근하자, 퇴근하자. 영감님 릭변 하시고 퇴근하면 됩니다.
아니 이거 미친 거 아이가 이거. 아니 솜브라를 하는 거 자체가 이거 남 지금 다 좋은 일 시켜주는 건데 이거.
아니, 그럼 트레이서 하시죠, 영감님.
예? 트레이스 할까? 주세요 씨. 아 스마 그냥 뭐 하지 말지.
야, 릭변 하잖아.
예.
릭변 해.
아 예. 마스터 지금 게임 한 시간만 해도 힘들다 지금. 아 너무 힘들어.
야, 근데 광물이 재밌긴 해.
아 여긴 너무 살벌해. 재미가 없어.
맞아. 여기는 이 약물고 해갖고 재미없어.
너무 너무 삽박게임이에요.
구독 눌렀어?